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통영 장새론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한산대첩을 승리로 이끈 이순신 장군의 호국정신을 기리기 위한 제오십칠 회 통영 한산대첩 축제가 통영에서 펼쳐졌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학익진으로 유명한 한산해전을 재현하는 행사가 지난 십일 일 통영시 한산도 앞바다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십이 일 한산대첩 축제 거북선 노젓기 대회가 문화마당 강구안 특설경기장에서 펼쳐졌습니다. 통영 바다장어 무료 시식회가 통영시와 근해 통발수협 주최로 지난 팔 일과 구 일 개최됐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이끄는 조선수군이 한산도 앞바다에서 일본 수군을 격파하고 나라를 구했는데요. 한산대첩을 승리로 이끈 이순신 장군의 호국정신을 기리기 위한 제오십칠 회 통영 한산대첩 축제가 통영에서 펼쳐졌습니다. 세계 사 대 해전 중 하나로 꼽히는 한산대첩을 기리는 제오십칠 회 통영 한산대첩 축제가 지난 십 일 성황리에 개막됐습니다. 통영 한산대첩 축제는 이순신 장군 테마축제로는 국내에서 가장 오랜 역사와 규모를 자랑하는데요. 개막식에 앞서 통영 한산대첩의 시작을 알리고 축제 기간 중 무사 안녕과 성공적인 축제를 기원하는 제례 봉행 행사인 고유제가 이순신 장군 위패를 모신 사당 충렬사에서 봉행됐습니다.
재랑봉작 전후 신의전.
에게는 참담한 패배의
세상에 집결된 중군에서 성진되었다는 것을 알리는 성진보장을 통제사에게 올리는 대목입니다.
조선시대 통제사가 경상, 전라, 충청의 삼도 수군을 통영 앞바다에 총집결시켜 군사를 점검하는 군사점호 의전을 고증에 따라 재현한 삼도 수군 통제영 군점도 보였습니다.
당장이라도 이쪽으로 쳐, 쳐, 쳐들어올 것 같습니다. 취타나성하라! 예!
그리고 해군 군악대와 취타대를 필두로 세병관을 출발해 강구안 문화마당까지 행진하는 통제사 행렬도 진풍경을 이뤘습니다. 올해 처음 선보이는 버블 코스프레 거리 퍼레이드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거리 퍼레이드는 삼도수군 통제사 군점 행렬 뒤를 따르는 시민 참여 행렬로 사전 공모를 통해 참여팀을 구성해 다양한 의상과 분장 등으로 색다른 볼거리를 선사했습니다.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어린이집에서 노인들까지 전 연령층이 들어왔고 장애인 아이들까지도 들어와서 장애인 아이들 가족들도 같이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되었습니다.
통영 한산대첩 오십칠 회 개막식을 거행하겠습니다.
통영 한산대첩의 시작을 알리는 공식 행사인 개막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개막식에는 강석주 통영시장이 참여해 축제 인사말을 전하고 축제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우리 통영 시민 여러분과 관광객 여러분, 행사에 많이 참여해 주시고 축제를 즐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개막식 이후에도 통영 지역 청년들이 꾸미는 무대인 디디디 쇼도 선보였습니다. 이 밖에 지난해 첫 선을 보여 관객들의 탄성을 자아낸 공중 한산해전이 조선수군 군선 모양 구조물을 공중에 띄우고 불꽃과 조명으로 꾸며져 통영의 밤하늘을 수놓고 축제 첫날을 마무리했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학익진으로 유명한 한산해전을 재현하는 행사가 지난 십일일 통영시 한산도 앞바다에서 열렸습니다. 통영 한산대첩 축제의 정체성을 가장 확실히 보여주는 핵심 프로그램이자 하이라이트인 한산해전 재현 행사를 보기 위해 한산도 앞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이순신 공원에 관광객과 시민이 찾았습니다. 한산해전 재현에는 거북선 세 척을 비롯해 통영해경 경비정과 어선 등 백여 척의 선박이 동원돼 전투 장면에서는 붉은 연기와 불기둥 등 특수효과를 더해 실감나게 재현했습니다. 지난 십이일 한산대첩축제 거북선 노젓기 대회가 문화마당 강구안 특설경기장에서 펼쳐졌습니다. 이번 대회는 바다 삼백 미터 코스를 노를 저어 돌아오는 경기로 참가자와 관람객들에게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하고 있으며 읍면동 기관단체 등 누구나 사전 신청을 통해 참가가 가능했습니다. 올해는 읍면동 열다섯 개 팀과 기관단체 열 개 팀 등 총 오백 명이 참여했으며 이들은 노를 저어 강구안 항내를 한 바퀴 도는 것으로 순위를 가렸습니다. 한편 이천팔 년 한산대첩 때부터 시작된 노젓기 대회는 임진왜란 당시 조선 수군을 체험하는 행사의 하나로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통영 바다장어 무료 시식회가 통영시와 근해 통발수협 주최로 지난 팔 일과 구 일 개최됐습니다. 한산대첩축제 전야제인 무료 시식회는 연일 계속되는 찜통더위에 여름철 대표적 보양식인 장어 소비마저 둔화돼 소비 활성화 차원에서 마련됐습니다. 이번 시식회에서는 장어구이와 장어튀김, 장어통조림 등이 준비돼 무더위에 지친 시민과 관광객을 대상으로 무료로 제공됐습니다. 다음은 사진으로 보는 우리 지역 소식입니다.
통영시 도산면이 지난 팔월 삼일 한퇴경로당 신축공사가 완료됨에 따라 한퇴경로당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통영시가 폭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방문 간호사 등 전문 인력으로 구성된 재난 도우미를 편성하고 의료 취약계층 방문 건강관리 대상자 보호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강석주 통영시장이 지난 팔월 육일 민선 칠 기 출범 후 첫 기자간담회를 갖고 민선 칠 기 시정 구호 및 시정 방침과 이천십팔 년도 시정 방향 및 역점 시책, 주요 현안 추진 상황 등을 설명했습니다. 통영시가 복지제도 개편으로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주거급여 부양 의무자 기준이 폐지되면서 관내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팔월 십삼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주거급여 사전 신청 기간을 운영합니다. 통영시가 지난 팔월 육일 우리 쌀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소비 촉진을 위해 우리 쌀 가공식품 활용 전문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통영시가 지난 팔월 육일 청년 내 일희망 일자리 사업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이번 사업 참여자들은 지역사회 서비스 분야 일 경험 기회를 제공받게 됩니다. 통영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에서 초등학생 사에서 육 학년 서른 명을 대상으로 팔월 칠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건전한 인터넷 스마트폰 사용을 위한 소통 캠프를 실시했습니다. 통영시에서 팔월 십일부터 십구일까지 한산대첩 축제와 함께하는 팔월 온정가게 이벤트 온정아 놀자를 실시합니다. 다음은 우리 지역 문화알림 소식입니다. 제십이 회 한산도 바다체험축제가 통영 한산면 추봉리 봉암마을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축하 공연과 각종 체험, 부대 행사가 다채롭게 준비된 이번 축제에 통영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국내 대표 실력파 재즈 뮤지션 재즈파크 빅밴드와 대한민국 최고의 재즈 보컬 제이케이 김동욱의 합동 재즈 콘서트가 열립니다. 재즈를 사랑하는 통영 시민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통영이 낳은 세계적인 작곡가 윤이상 선생을 기리고 윤이상 선생이 남긴 동요들을 재해석해 보급하기 위한 윤이상 동요제가 오는 팔월 이십오일 통영국제음악당에서 개최됩니다. 제십육 회 이순신 장군배 전국 윈드서핑 대회가 오는 팔월 이십오일 통영시 산양읍 공설해수욕장에서 펼쳐집니다. 바닷길을 가르는 윈드서핑 대회와 함께 시원한 여름 보내시길 바랍니다. 통영시 소규모 거리 공연팀인 거리의 약사가 오는 팔월 이십오일과 이십육일 양일간 공연을 실시합니다. 통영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통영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